그래서 우리 민족이요, 어마무시한 교육을 받아왔던 거예요. 자, 미국은 여러분 서양계 너무 좋아요. 자, 가정 우선시하죠. 가정. 우리 식구, 가정. 잘 보세요. 우리 제 또래 분들은 교육 어떻게 받았어요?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. 너 남들한테 잘해야 된다. 이게 기본적으로 들었던 거예요, 여러분. 너 남들한테 잘해야 돼. 내가 맞고 들어와도 너 사과하고 와. 예를 들면 이런 교육을 받았단 말이에요. 제 또래 분들이. 이게 보시예요, 여러분. 보시. 개인적이라서는요, 우주가 그냥 망하는 거예요, 여러분. 개인적인 건. 잘못된 교육이에요. 가정적이다, 우리 가족만 아니에요. 그러니까 세상에 전쟁이 일어나지. 어떻게 전 세계 민족 중심에 민족이 있을 수 있냔 말이에요. 내 걸 조금 뺏기더라도 보시하는 인생을 사는 민족이 그래서 세상의 중심인 거야. 인종천지를 할 수 있는 거. 우리는 가만히 생각해보면 어렸을 때 그런 교육을 받았다는 거예요. 선생님한테 맞고 들어와도 네가 잘못했으니까 그랬겠지. 믿음. 물론 못돼 먹은 선생님이 있어요. 사이코 같은 선생님이 있어. 지금 그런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전체적으로 믿음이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 한번 보자는 거예요.